아, 자꾸 바보짓을 하는 부락. 어제 생각만 하면 어이가 없다. 앞으로 좀 계획형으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가자. 어제부터 녹록지 않네 진짜. 휴. 아, 힘들어. 하지만 너무 예뻐요. 바다다!
그건 다 어쩔 수 없는 거란 말하네. 누군가는 고통받는 게 당신의 뜻이라고. Say, give it up, 미친 듯이 소리쳐. I say, give it up, it's time to stand out. I say, give it up, it's time to scream out.
듣다 보시면 저절로 따라하게 되실 거니까 연습이 필요 없고요. 어, 그 앞에 있는 것들 어, 잠깐 킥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아? It's me, myself and I. 혼자 남겨진 공간. 뒤에 계신 분들도 사이드에 계신 분들도 It's me, myself and I. 혼자 남겨진 공간. Let's go, let's go, let's go. It's me, myself and I. 혼자 남겨진 공간.
I do or die. Oh my, oh my, oh my. It's me, myself and I. 끊임없이 달려가. Show me that do or die. 내 자신이 끝이다 해도 Play, we play, I'm stuck in my loop. I hate this but love it back to my room. 제자리로 돌아가니 내 하루에서도 고요가던 날 고민 없이 다시 하겠지.
와, 이거 첫 곡이라고?
무슨 소리냐? 봐봐, 날 봐봐, 똑바로 내 눈을 봐. 거봐, 이미 나는 내 것을 보고 있어. Checking, one, two, three. 시계 발만 쳐다보는 게 마음에 따라 선택인 걸 알아.
I'm so crazy.
잠시 쉬어도 돼. 네 말이 하늘도 무너져. 행복하세요. 네 말 듣기 싫어 제발. No. Everybody 뛰어.
못 가요. 이 밤에도 쉴 틈이 없고요. 잠시 쉬지요. 내가 대신 헤아려 보리다. 비단 옷을 입고 돌아온 고향 나의 침대여. 손을 들어 환영해주어. 잠들자.
잠들자. 하늘 품은 태양 흰구름 물들으면 새싹에 물리쳐라. 하늘 윗품은
알록달록 숨쉬기 빨간 중사 we 원하는 걸 줄게. 이 솔직한 걸 말해줘.
걸 말해줘. 좋아요? 좋냐고요? 내 친구 김도혁.
I'm doing just fine. You Crawling to your feet, trying to write another sad song, but not me. I'm so happy without you. A little bit crazy out there. Just a little bit. I go a little O T T with the O C D. All my exes say that I'm crazy. I'ma check your phone while you have a sleep. Now we're on to the covers. Fast forward to eighteen, we are more than lovers. Yeah, we are all we need when we're holding each other. I'm taking back to two thousand two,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All right, this side, let's go. All right, this side, let me hear you say. On the day we fell in love. On the day we fell in love. On the day we fell in love. Love, love.
네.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왜 안 잡히냐, 진짜. 아,
안 잡히던데.
근데 바로 잡 바로 잡으시던데.
내가 지금 공항에 갈리, 공항에 갈린 게 아니고, 여기 손님 내려주고 지금 나가려고 지금 하는 과정에 들어온 거거든요.
이게 우리 운명이었나 봐.
이 시간에, 이, 이 시간에 공항 손님이 없는 거야.
귀여워.
진짜 감사해요.
그러니까요.
열두 시에 도착해 우리.
나 어제도 열두 시에 <laughs> 도착했는데 죽, 죽을래. 그래도 가잖아.
혈당이다.
봐, 다 된다니까.
그냥 진작에 올 걸 그랬나?
어, 약간, 아니, 그래도 기사님이니까 만난 거지.
응. 그치, 타이밍이 좋았어.
휴.
진짜.
약간 미화됐지, 기억.
아니?
부산 또 올래?
길에, 길에 나 똥 쌀 뻔했는데?
<laughs>
절대 안 옴. 진짜로 절대 안 올 거야. 이번에 진짜 솔직히 라이즈랑 임씨랑 같이 나오니까 온 거지.
근데 브이로그.
둘 중에 하나만 나갔으면 솔직히 부산 안 왔어.
난 뭐냐? 난 진짜.
너는 그냥 락에 그냥 미친 애.
나 랑미, 그냥.
락미? 음미. 음악에 미친.
너무 좋지 않니?
아니, 별로.
랑미, 음미.
거기서 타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아니, 그건 아니, 그냥 저녁 때문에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헐.
아, 그래도 너무하세요, 정말.
<laughs>
저희
아니, 여기 택시 탄, 탄 사람은 타, 택시 콜 잡히는 사람한테 넘어가면 안 되지.
그쵸. 아니,
내한테는,
아, 기사님
기사님은
내한테는 고맙게 가야지, 고맙게 가야지.
말고요. 다른 저희를 버린 모든 택시기사분들.
맞- 힘들어.
뭐, 안 되겠다. 원빈이 팬싸 가야겠어.
아, 우- 야, 나 이거 영상 급 종료할게요.
비록 집 가는 길은 고되었지만 돼지국밥 라면도 맛있었고 숙소 가서 야식도 시켜 먹고 기절하는 즐거운 하루였답니다. 끝.